아파, 엄마.
우리 엘리 많이 아파요?
응, 엄마. <laughs>
어디 보자, 내 새끼. 어이구, 우리 엘리는 이마가 보석인데 여기가 부딪혀서 어떡하나?
아파. <laughs>
괜찮아, 뚝. 우리 엘리 착하지? 아줌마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약 잘 발라줄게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럼. 자, 약 바르자.
약 싫어. <laughs>
엘리야, 아줌마 얘기 좀 들어봐. 아줌마는 원래 화가가 꿈이었거든.
화가? 그림 그리는 사람?
우리 엘리 똑똑하네. 그래, 맞아. 그림 그리는 사람.
우와, 멋지다, 아줌마.
그렇지? 그래서 이거는 약을 바르는 게 아니라 요렇게 요렇게 엘리 이마에다가 아줌마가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려주는 거야. 예쁘게.
내 이마에?
그렇지. 어때? 하나도 안 아프지?
응, 아줌마 짱!
이쁜 우리 엘리 착하기도 하지. 아줌마가 우리 엘리 다친 적 없는 것처럼 말끔하게 고쳐줄게요.
아줌마, 나 여기에도 그림 그려주세요.
다리에도?
응, 다리에도.
그럴까 그럼? 여기에다도 그림 그리고 우리 엄마 오시기 전에 예쁘게 씻으러 갈까요? 이엘리 씨, 괜찮으세요? 꿈꾸세요?
네? 아, 여기가 어디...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보셨네. 좀 누추하긴 해도 딱 보면 병원이지. 어디긴 어디예요.
아, 그렇죠. 근데 제가 왜 병원에...
지하철 계단 내려가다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제가 뒤따라가고 있어서 구급대원 불러서 병원으로 모셨어요. 이래봬도 제 병원이라서.
선생님, 제가 죽나요?
<laughs> 드라마를 진짜 많이 보셨나 보네. 일시적인 빈혈 현상이에요. 식사 잘 안 하세요?
아, 그게... 그러니까 식사를 제가...
창피할까봐 돌려서 물어본 거니까 굳이 대답 안 해도 돼요. 다이어트 굶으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잘 먹고 운동하세요, 운동.
어떻게 아세요?
저 의사예요.
아파요.
아플 거예요. 계단에서 넘어지다가 발목이 좀 찢어졌어요. 5바늘쯤 꼬매야 됩니다.
제 발목이요? 안 돼요. 전 발목이 생명인데. 보세요. 저 각선미 빼면 볼 거 하나도 없다고요. 안 돼요, 안 돼. 꼬매긴 뭘 꼬매요.
그러시네요. 발목이 예쁘시네요.
어? 뭐지? 은근히 기분 나쁘네요. 보통 그러면 얼굴도 예쁘신데요, 뭘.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의사지만 원래는 미술학도를 꿈꿨었거든요.
지금 뭐 자기소개 시간인가요? 저는 미국 뉴욕 아트스쿨을 나왔고요. 나이는 32, 이름은 이엘리, 그리고 또...
아니, 제가 지금 이엘리 씨랑 농담하고 있을 시간은 없어요. 밖에 할아버지 할머니들 줄 서 계시거든요. 아무튼 발목은 티나지 않게 원래 다친 적 없는 것처럼 잘 꼬매드릴게요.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미술학도를 꿈꾸던 의사라 아름답지 못한 흉터는 제가 싫습니다. 흉터 남지 않게 그림처럼 꼬매드릴 거니까 발목 걱정하지 마세요.
다친 적 없는 것처럼, 그림처럼. 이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드라마 좀 그만 보세요.
아니에요, 진짜예요. 저 방금 전에도 그 꿈, 아줌마 꿈 꿨단 말이에요.
그렇구나. 누가 또 그렇게 말을 예쁘게 했대요? 나는 나만 그런 줄 알았더니. 자, 그럼 잠깐 쉬고 계세요. 좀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지금 내가 뭐 자기한테 끼라도 부리는 줄 아나? 아니지. 끼는 저 인간이 나한테 부렸지. 근데 무슨 끼를? 어떻게 했더라? 뭐 아무튼 잘생기긴 잘생겼다.
잠시 후. 다 끝났습니다.
흉터 진짜 안 생기는 거죠? 전 발목이
생명인 거 압니다. 치료하는 동안 100번도 더 얘기하셨어요. 일단은 번거로우시더라도 이틀에 한 번씩 뵐게요. 날이 더워서 상처가 덧나지 않는지 계속 봐야 해서요.
이틀에 한 번씩 제가 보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아니, 저는 그냥 농담. 저도 농담이에요. 끼부리는 거 아니고요. 아, 들으셨어요? 저희 병원이 방음시설이 잘 안 돼 있어서. 아, 제가 진짜 선생님한테 너무 못 볼 꼴을 많이 보여드려서 이거 죄송해서라도 밥이라도 한 끼 사야겠어요. 데이트 신청? 네? 아, 아니죠. 그냥 밥. 좋습니다. 하죠, 데이트. 네? 아, 네. 1년 후. 결혼하자, 우리. 너 자꾸 그러면 내가 미안해지잖아. 뭐가 미안해? 난 가진 것도 없고. 가진 건 내가 많잖아. 그래서 하는 말이야. 너희 집에서 날 허락하시겠어? 아버지 안 계시지. 엄만 건물 청소하시지. 내가 의사긴 하지만 그것도 돈 잘 버는 의사 포기하고 이렇게 변두리 다 쓰러져 가는 데서 이런 일이나 하고 있고. 성화 씨가 좋아서 하는 일이잖아. 의미 있는 일이고. 나는 빨리 결혼해서 성화 씨 뒷바라지 하면서 성화 씨 닮은 아들, 딸, 이란선 쌍둥이, 그리고 성화 씨 닮은 딸 하나, 또 성화 씨 닮은 아들 하나, 이렇게 성화 씨 닮은 애들 딱 넷만 낳고 살고 싶어. 나 벌써 32살인데 아이 넷이나 낳으려면 지금부터 부지런히. 네 마음은 알겠는데 뭐 솔직히 말해서 내 스펙 뭐 대단한가? 유학파? 말이 좋아 유학파지. 나 한국에서 대학 떨어져서 유학 간 거야. 뉴욕 아트스쿨? 뭐 유명하지? 좋은 학교지. 근데 나는 미술이라고는 고3 때 공부 못해서 입시미술 잠깐 한 거 그거 다야. 왜 갑자기 신세한탄이야? 존경해. 뭐? 갑자기? 난 지금까지 평생을 엄마가 이끄는 대로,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돈으로 해결 가능한 길만 따라서 살아왔어. 그런데 성화 씨 보는 순간 내가 가야 할 길을 발견한 것 같았다고. 걷게 해줘, 그 길. 엘리야. 응? 너 <laughs> 그 드라마 좀 그만 봐. 대사가 너무 90년대 한국 드라마 같아. 왜 말을 딴 데로 돌려? 결혼하자니까.
3달 후. 혹시 긴장한 거야? 그냥 엄마한테 인사드리는 건데 뭐. 우리 엄마도 엄청 기다리고 계셔. 긴장할 거 없어. 아, 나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어떡하지? 혹시 돈 많은 집에서 철없이 자란 위아래도 없는 그런 애로 보시면 어떡하지? 드라마 좀 그만 봐. 잠시 후. 어서 와요. 집이 누추해서 미안해요. 아줌마? 누구? 엘리? 너 엘리니? 뭐야, 둘이 아는 사이였어? 아줌마, 보고 싶었어요. 아유, 그래, 그래, 내 강아지. 내 강아지? 왜 연락도 한 번 안 하셨어요? 엄마도 너무 궁금해하셨단 말이에요. 아이, 일개 가정부가 무슨. 아줌마가 어떻게 일개 가정부예요? 저한텐 엄마나 마찬가지신데요. 사모님이 들으시면 서운해하시겠네. 아줌마, 말 나온 김에 지금 가요. 어디? 아, 잠깐만, 누가 나 좀 설명 좀 해주면 안 될까? 지금 그럴 시간이 어딨어. 아줌마, 빨리 옷 입으세요. 엄마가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이제 이렇게 갑작스럽게 가도 되는 건가 모르겠네. 저 혼자 아줌마 만나고 안 모시고 왔다고 하면 엄마가 난리 날 거예요. 잠시 후. 아, 제가 얼마나 찾았는데요. 도대체 어디에 꽁꽁 숨어서 안 나타나신 거예요? 아휴, 사모님은 더 우아해지셨네요. 도대체 어떻게 만난 거야? 아, 그게 그러니까 내가 오늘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내가 만난다던 남자 있지, 엄마? 안녕하세요, 진성아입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인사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 아, 네네. 아, 얘기는 들었어요. 아, 그런데 어쩌나. 오늘은 중요한 분이 이렇게 오셔서 내가 좀 정신이 없네요. 제 아들이에요, 사모님. 뭐라고? 아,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어. 어머, 아이고, 정말 놀랍다.
죄송해요, 사모님. 이 댁인 줄 제가 미리 알았더라면 만나지 말라고 했을 텐데요. 아, 그게 무슨 서운한 소리예요. 나 그렇게 살아오지 않은 거 아주머님도 잘 아시잖아요. 그래도 제가 자식 단속을 했어야 되는데. 아유, 아우, 그런 얘기는 싫어요. 이 잘생긴 청년. 그러니까 아주머님 아들이 너랑 결혼할 사람이라는 거잖아. 그럼 사부인이네. 아유, 네? 아유, 송구스럽네요. 송구스럽다뇨. 제 딸 부족한 거 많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사부인. 저기, 그러니까 말이야. 이 얘기의 주인공은 나 아니었어? 미안. 성아 씨는 오늘 그냥 들러리 해라. 오늘은 두 분이 회포 푸시게 우리는 빠져주는 게 좋겠어. 좋은 생각이다, 그거. 니들은 얼른 나가서 데이트를 하든지 마음대로 해라. 나 오늘 아줌마, 아니, 사부인이랑 밤새도록 얘기할 거야. 날짜는 니들끼리 알아서 잡어. 나는 이 결혼 무조건 찬성이니까. 한 달 후 엄마 시점. 아, 사모님 바쁘실 텐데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냥 사돈이라고 편히 하세요, 제발. 그나저나 아유, 여기 살고 계셨구나. 너무 누추하죠? 아가씨, 아니죠. 엘리 보내시면 심려가 많으실 것 같아서 애들은 좋은 집 얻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너무 걱정은 마세요. 아유, 아니에요. 사부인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제가 무슨 사전 점검 같은 거 하러 온 나쁜 사람 같잖아요. 제가 오늘 온 거는요. 사부인, 이거 받아주세요. 웬 통장이에요? 사부인 아니었으면 우리 엘리도 이만큼 못 키웠을 거예요. 저도 이렇게 자리 잡지 못했을 거고요. 그런데 그렇게 급히 떠나셔서 저도 경황이 없어 아무것도 못해드린 게 내내 마음에 걸렸습니다. 저도 그랬네요. 우리 성아가 갑자기 아픈 바람에 제대로 인사도 못 드리고 급히 떠났어요. 다 이해하죠. 아, 뒤늦게 얼마나 후회했게요. 조금만 더 생각이 깊었더라면 아드님도 같이 집에 들어와 사시게 배려해드렸어야 되는 건데요.
아니에요, 사모님. 이건 부담 없이 받으셔도 됩니다. 그때 못 드린 퇴직금이다 생각하세요. 사모님 댁에서 일하는 거 제 동료들이 얼마나 부러워했게요. 늘 월급도 많이 주시고 보너스도 때마다 챙겨주신다고요. 집이 좀 넓어요. 다른 집이랑 똑같이 드리면 그건 반칙이죠. 그리고 사부인이 집사처럼 온 집안일을 다 관리해 주셨는데 그걸로도 부족하죠. 아유, 그래도 이건 너무 많아요, 사모님. 사부인이라고 하시라니까. 귀한 아들 저한테 주셔서 감사해요. 사모님, 아니죠. 사부인. 네, 사부인. 참 좋네요, 이런 인연이. 엘리랑 성아한테 감사해야겠어요. 다시 화자 시점. 결혼식 3달 전. 잠깐이라도 시간 못 빼세요? 오늘은 중요한 손님이 오신다고 해서 매장을 대청소하는 날이에요. 아, 너무 아쉽다. 오늘 같이 가서 가구도 보고 결혼식 때 우리 같이 입을 옷도 좀 고르려고 했더니. 그럼 일 끝나고 전화 주실래요? 시간 되면 늦게라도 같이 가게 해요. 아, 그럴게요, 사모님. 아니죠, 사부인. <laughs> 익숙해지시려면 시간 좀 걸리겠죠? 아무래도 좋아요. 그럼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엄마 나왔어. 안 늦었지? 어머님은 못 오신대. 안 그래도 방금 통화했어. 하여간 자기 일에 있어서는 예나 지금이나 철저해. 나는 아줌마가 어머님이라는 걸 알았을 때 너무 반갑긴 했어도 한편으론 좀 걱정했거든. 혹시라도 엄마가 이 결혼 반대할까 봐. 얘 좀 봐. 내가 반대할 이유가 뭐가 있어. 아니, 성아 씨도 가난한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100원, 200원 받는 의사로 평생 돈 구경하긴 다 틀린 거고. 그게 얼마나 존경스러워. 너 그래서 성아 좋아한 거 아니었어? 당연히 난 그렇지. 근데 엄마는 재벌 회장님이잖아. 아무래도 내가 널 미국에 보내는 게 아니었어. 거기서 괜히 향수병이나 걸려가지고 옛날 고리짝 드라마나 보더니만 부잣집 사모님들은 뭐 다 갑질만 하고 성질 더럽고 우아하고 고상한 척하고 그러니? 사부인 성품이 너무 훌륭하셔서 나는 오히려 부끄럽다. 실없는 소리 그만하고 가자. 늦겠다.
그날 오후 수입 가구 매장 계단. 빨리 무릎 안 꿇어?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으면 다야? 지금 저게 무슨 상황이야? 쉿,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들어보자. 오늘 VVIP 손님 오신다고 먼지 한 톨도 없이 청소하라고 했어, 안 했어? 하셨습니다. 그런데 청소를 이따구로 해? 무릎 꿇어, 빨리! 아니, 저 인간이 지금 어디다 대고. 엘리야, 지금은 안 돼. 자존심 지켜드려야지. 아, 좀 어쩌지? 일단 좀 있어보자. 무릎 꿇기 싫으면 당장 그만둬. 잘못했습니다. 꿇을게요. 이렇게 무릎 꿇을게요. 제 아들 곧 결혼합니다. 어미가 돼서 해준 것도 없는데 짐은 되지 말아야죠. 제발 해고 얘기는 걷어주세요. 이렇게 무릎 꿇었지 않습니까? 엄마, 나 이건 도저히 못 참아. 나 말리지 마. 엘리야, 나서지 마. 내가 할게. 이점장님, 진혜자입니다. 네, 회장님. 언제쯤 도착하세요? 오늘 아주 중요한 손님을 한 분 더 모시고 갈 거라서요. 매장 깨끗하죠? 청소 다 해놨습니다. 한 번 더 점검해주세요. 곧 도착하니까 지금 당장이요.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당신 회장님 덕분에 산 줄 알아? 사표 써가지고 와요. 처리는 깔끔하게 합시다. 이거 부당해고 아닙니다. 본인 실수로 인한 정당한 해고예요. 나중에 인권위 이런 데다 딴소리하기만 해봐요. 잠시 후 가구 매장 안. 어서 오세요, 회장님. 미리 연락 주신 침대랑 소파는 저쪽에 따로 디스플레이 해뒀습니다. 어디 봐요. 아, 이제 와서 보니까 색깔이 별로네. 조명 때문인가? 여기 매장은 디스플레이가 참 별로야. 점장님이 센스가 없으신가 봐. <laughs> 아이, 그런가요? 제가 공부를 좀 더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따라 회장님 더더욱 섬세하시네요. 따님 결혼 선물이시라 그런가 봐요. 섬세? 까칠하다고 얘기하고 싶을 텐데 잘 돌려 말하시네요. 아유, 아닙니다. 제가 설마요. 근데 방금 전에 매장 앞에서 무슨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던데. 들으셨어요? 청소하는 할머니가 농땡이를 피워서 한 소리 했습니다.
엄마, 어머니 모셔. 어떡해. 저희는 잠깐 저기 가서 다른 거 좀 보고 있을게요. 볼일 보세요, 점장님. 네. 여기 사직서입니다. 아이고. 야, 지금 뭐하는 짓이야? 죄송해요. 물컵이 거기 있는 걸 미처 못 봤네요. 일부러 그랬지. 이 옷이 얼마짜린 줄 알아? 당신 퇴직금으로도 이거 못 사. 정말 죄송합니다. 나 아니라 손님이었어 봐. 어떻게 됐겠어? 어? 궁금하지? 그럼 너도 당해봐. 아우, 잠깐. 점장님 왜 이러세요? 왜 커피를 저한테 부으세요? 너도 똑같이 당해보라고. 어때? 기분 좋아? 좋냐고? 이 점장? 네? 아, 회장님. <laughs> 회장님, 왜 제 따귀를... 내가 오늘 중요한 손님 모신다고 했죠. 네, 그런데 그거랑 이게 무슨 상관인지. 이분이 누구신지 알아요? 이 할머니는 그냥 사부인, 이걸로 닦으세요. 사부인, 제가 이런 꼴을 다 보이고 정말 면목이 없네요. 사부인이요? 회장님 사돈 되실 분이셨어요? 아, 저는 그런 줄도 모르고. 내 사돈 될 분이고 아니고가 중요합니까? 아니었으면 사과 안 하실 거였어요? <laughs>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회장님? 무릎 꿇고 사과드리세요. 정중하게. 네? 그럼 잘못했습니다. 제가 몰라 뵙고. 내용이 틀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잘못했습니다. 무조건 죄송해요. 아니에요. 제가 실수를 했는걸요. 아닙니다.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어요. 잠시 후.
아, 이게 누구야? 오전일로 전화를 다.
저 지금 청담동 매장 와 있습니다.
엘리 결혼 선물 우리 매장에서 하려고?
그래야죠. 근데 회장님, 제가 오늘 못 볼 꼴을 좀 봤네요.
아니 무슨, 누가 우리 진 회장 심기를 불편하게 했어?
조치는 좀 취하셔야겠어요. 매장 이미지도 있는데요.
아유, 당연하지. 내가 알아보고 곧 처리하리다.
감사해요, 회장님. 그리고 여기 건물 내놓으셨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유, 그랬지. 내 돈이 좀 필요해서.
제가 매입할게요.
아유, 진 회장이? 아유, 사업 바빠서 어떻게 관리하려고?
마침 관리해 주실 좋은 분이 계셔서요. 잠시 후. 엄마가 이 건물을 사겠다고? 엄마, 뭐 건물 콜렉터야? 또 사? 사부인, 이 건물은 이제부터 사부인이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아유, 제가 어떻게...
사부인만 믿고 제가 덜컥 사겠다고 한 건데 그럼 어쩝니까? 제 사부인이 돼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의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받아주세요. 점장님? 네, 아가씨. 뭐 필요하신 거라도. 우리 점장님 어쩌나? 무릎 꿇리던 청소할머니가 갑자기 우리 매장 건물주가 되셨네? 아, <laughs> 그렇군요. 어디 아까 하던 대로 한번 해보세요. 청소부한테만 큰소리 치시는지 건물주한테도 큰소리 치실 수 있는지. 그럴 거 없다. 회장님이 해고 조치하시겠다고 하셨어. 아, 저를요? 아니, 저를 왜... 이건 부당해고? 당신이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대하는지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사람을 그렇게 함부로 대해. 부당해고가 아닙니다. 당신의 갑질로 인한 정당한 해고고요. 인권위 이런 데 제보하셔봤자 당신만 욕먹습니다.
어떻게 사부인, 건물 청소부 자리 하나 비는 것 같은데 거기라도 취직시켜 주시겠어요?
원하신다면 그래야죠. 감동해서 우는 거예요? 아니면 억울해서? 아닙니다. 똑바로 좀 삽시다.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우리까지 욕먹게 만들지 말고. 네? 사부인, 이 소파는 마음에 드세요? 집에 하나 놔드릴까요? 어머님, 이 침대는요? 이거 어머님 하실래요? 제가 선물할게요.
아유, 저는 뭐가 뭔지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이제 웃으시네. 웃으시면 됐다. <laughs> 그 후 그렇게 엄마는 시어머님께 갑질하던 점장에게 된통 참교육을 시켰고 제 결혼 선물로 시어머님께 건물을 선물하셨습니다. 저는 결혼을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제 모든 걸 다 아는 데다가 건물주까지 되신 시어머님이라니 행운이죠. 남편과 결혼한 후 저는 정말로 아이를 넷 낳았습니다. 비록 쌍둥이의 꿈은 이루지 못했지만 넷은 이뤘어요. 진짜로 제 남편을 꼭 닮은 아이들입니다. 혼자 키우는 건 솔직히 너무 어려워서 어머님이 도와주고 계세요. 뭐 실은 거의 어머님이 다 하신다고 해도 마찬가지지만요.